예, 여보세요?
예.
아, 애들은 틀렸나봐요.
<laughs>
아, 애들, 알아라. 아, 선생님아, 애들은, 아, 이쁘다. 너무 많아요.
<laughs>
아, 하지만, 아, 아, 애들은, 흘러봐, 흘러봐. 아,
아이요. 마트 가요 해봐. 시장.
하나만.
아, 하잖아?
아, 여보세요?
<laughs> 하잖아? 마트, 아랑아, 마트 말 안 했어.
누워만 있으면 피로가 스르르. 장윤정의 안마의자
마트 가요.
흘러보더라고요.
<laughs> 네가 언제 한다고 그랬어? 마트 가요 해봐. 갸우뚱하지 말고.
에프엠 백칠 점 칠 메가헤르츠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입니다. 에이치엘에스.
뭘 맨날 늦게 가.
애들은,
어.
선생님 말을,
퀵도 대리도 똑같은 번호 일오칠칠 일오칠칠에서
응?
거예요. 그래도 이번에는 꾹 참고 한번 길러보려고요.
아랑,
저도 긴 생머리 그녀가 한번 돼보고 싶어요.
애들은,
흐흐.
아, 애기들 안 해요.
머리카락에 관한 저만의 이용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봤습니다. 공일오비.
아랑.
마음에 안 들어? 으아! 똥포탕 날렸어. 와, 여기 수박 싼가 봐. 우와, 수박 많다.
아, 한 번 더, 한 번만 할게요.
어?
아, 안녕.
어, 그래요. 참이에요. 우와. 사과 한 봉지 이만 원이래. 비싸다, 그치? 아, 너무 비싸다. 비싸요? 그래. 비싸요, 비싸.
비싸요. 비싸요.
어, 비싸요. 와, 수박이 만 원이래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수박 사갈까?
네, 가볼게요.
아유, 수박이 꼭지가 없어요.
안녕.
사갈까 말까?
안녕. 할아버지가 나를. 안녕.
어, 만 오천 원이래. 꽁지가 없어서 만 오천 원이래.
안녕. 안녕히 계세요.
이거 사가면은 집에 갈 때.
아, 안녕. 안녕.
사랑 만나러 가요.
<laughs> 네.
<laughs>
와.
근데 앵무새가 어떻게 사람을 좋아해?
아, 아, 선생님, 선생님.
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랑이 왔어요.
<laughs> 오랜만에 왔어.
아랑이 왔어?
<laughs>
아랑아.
네.
아랑이 왔어?
안녕하세요. 그래.
인사 좀 해봐. 아랑이 왔어?
엄마, 엄마,
안녕하세요. 그래. 음, 초코 쿠키 채희가 두 개 먹을 거야?
아랑아.
세 개 먹을 거야?
세 개.
세 개. 어느 정도 해주고 와야 좀 따라 먹지. 내가 빵 일이 중간 나와.
밤지빵이랑 마늘빵.
아, 밤 인사 나왔어, 밤.
이거다.
지금. 또 가지고.
깃털 뽑아, 깃털 뽑아보여.
포장도 안 하고 갖고 왔어.
깃털 뽑아보여.
아랑아.
안녕하세요. 해줘봐.
아랑아. 이리 와봐.
<laughs>
아, 사줄 거야, 채희야. 나.
아랑이 이리 와봐. 안 오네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아랑이. 이리 와봐. 응? 이리 와봐.
갔어.
어머, 오는 거 봐. 아, 아랑이 왔어?
<laughs>
그거 안 와봐.
그, 그 뭐지?
그거.
다른 사람 좋아하는 사람 또 한 명 있거든요?
응.
근데 그분한테는 관심도 없어요.
그래?
<laughs> 신기하죠?
영민 삼촌! 여기 봐봐.
왜요?
여기 봐봐.
뭐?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그거 먹는 거 아니야.
<laughs>
아유, 누나 또 먹으려고 그러지. 그렇게 해놓고 잡아가지고.
아, 얘 혼나.
안 돼요. 얘, 얘 엄청 좋아하는데.
어, 어떤 엄마 등에다 개 얹었다가 보신탕 됐어요.
<laughs> 이리 와.
잘 생각하고 올려놓으셔야 돼요.
순하죠?
어휴, 제발 식은땀 흘리네.
<laughs>
어휴, 사납다.
에라이. 뭐 말을.
멍청 좋아하는.
자, 바나나 하나 먹자.
채희야, 바나나.
바나나 가져.
사실은 꼬맹이가 좋아하는 거야.
어디 가니? 바나나 왜?
어디가?
아, 너 먹어 바나나. 자, 먹어봐.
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래.
먹어?
까줘야 먹겠지.
얘가 유, 이게 말 못하는 게 감사합니다요.
아, 그래?
그렇게 가르쳤는데도.
애를 훈육할 때 때려야 돼요. 애를 훈육할 때 때려야 돼요.
<laughs>
그래야지 저. 네?
안 돼요.
모를 때 때리라고?
<laughs> 훈육할 때 때, 때리래.
가르칠 때 때리래요. <laughs>
응, 가자. 안녕히 계세요. 못했네. 아랑아, 아빠랑 같이 있어. 엄마 장 보고 올게.
말하래요, 말하래요.
어, 이 청개구리예요.
금지, 금지래요.
어, 여보세요. 무슨? 어휴, 아빠가 빠방 달리니까 말 이렇게 말폭탄을 날려야 돼?
말보다,
엄마가 안 찍고 있을 때.
말보다.
아랑아, 이제 좀 순해졌으니까 아빠 두 손에 때 앵겨가지고, 응? 딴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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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 좀 춰봐. 어?
<laughs>
그러면 얼마나 좋을까?
아랑이가 왜?
음,
딴따 딴따 춤도 추고 그러면 엄마가 찍게. 좌회전.
사랑이도 안 하는 걸 아랑이가 하겠네.
다 왔어요. 집에 다 왔어요. 예.
채희야, 엄마가 수박 샀어.
수박.
어.
음, 제이 수박 좋아하잖아.
어. 근데 씨가 맞았어.
씨는 먹는 거 아니야.
씨는 뱉어야지.
그치, 아랑아? 수박은 뱉는 거예요. 그치?
수박을 뱉는다고?
뱉, 뱉어야지.
수박 통째로.
수박 씨를 뱉어야지.
응, 수박 씨를 뱉는 거예요.
근데 왜 수박을 뱉는다?
엄마가 가르쳐준 거야.
<laughs> 팔아.